정유미 검사장을 비롯한 개혁 대상 검사들이 점점 일을 키우고 있습니다. 정유미 검사장이 법정에서 꺼낸 말은 겉으로는 그럴듯합니다. 민주주의 원칙인 개인의 의사표현으로 강등 인사를 진행하는 건 부적절하다는 주장입니다. 말만 떼어놓고 보면 누가 반박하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 사안이 이렇게 커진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검찰 조직이 스스로를 어떤 존재로 여기느냐가 그대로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비판은 표현의 자유이고 통제는 보복이며 책임은 남의 몫이라는 태도 말입니다. 정유미 검사장은 12월 22일 서울행정법원 행정오부 신문기일에서 이번 인사조치가 전례가 없고 위법하다고 했습니다. 법무연수원 연구위원회에서 대전 고등검찰청 검사로 옮긴 발령이 사실상 강등이라는 주장도 내놨습니다. 연가로 버티고 있고 연가를 소진하면 이사를 해야 하며 본안에서 취소 판결이 나면 손해가 크다고 했습니다. 본인이 25년 검사를 묵묵히 해왔는데 인사 자체가 크게 보도되며 명예가 타격을 입었다고도 했습니다. 여기까지는 한 개인의 피해 호소입니다. 다만 공적 권한을 가진 사람의 호소라서 더 무겁습니다. 검사는 남의 인생을 서류 한 장으로 뒤집을 수 있는 직업입니다. 그 무게를 알수록 본인의 처분을 말할 때는 더 정확해야 합니다. 법무부 쪽 반박은 구조적으로 냉정합니다. 집행정지는 회복이 어려운 손해가 있어야 하고 공무원 인사명령에서 집행정지가 인용된 사례는 사실상 전무하다고 했습니다. 검찰청법 28조와 30조도 대검 검사의 정의에 가깝지 검사장을 반드시 대검 보주기만 앉히라는 뜻이 아니라는 취지로 맞섰습니다. 인사는 인사권자 재량이고 대법원 판례도 그렇게 본다는 논리입니다. 전례도 들었습니다. 2007년 권태호 전 검사장이 개인 비위로 법무연수원 기획부장에서 서울고검 검사로 배치된 사례, 황철규 전 검사도 서울고검 검사로 발령된 예가 있다고 했습니다. 법관도 고등법원 판사가 지방법원 단독 판사로 가는 사례가 있다는 비교까지 곁들였습니다. 여기에 연구기능 활성화를 이유로 법무연수원에서 2년 이상 근무한 사람을 대검검사 이외 직급으로 전출할 수 있게 하는 법률 개정안을 준비했고 법제처 유권 해석도 받아 입법 예고까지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정유미 검사장은 여기서 다시 반격합니다. 황철규 전 검사는 본인이 원해서 갔다. 자신과 다르다고 했습니다. 법제처 유권 해석 얘기는 처음 위법한 인사를 하려고 사전 작업을 한 것 아니냐는 의심이 든다고 했습니다.
법무연수원 발령 5개월 만에 떠날 이유도 없다고 했습니다. 이 대목에서 핵심이 드러납니다. 정유미 검사장 주장대로라면 문제는 인사권 행사 자체가 아니라 인사권이 특정한 기준 없이 휘둘렸다는 겁니다. 법무부 주장대로라면 문제는 비판이 아니라 상급자에 대한 모멸과 멸시라는 표현 방식입니다. 서로 말이 엇갈리니 결국 국민이 물어야 할 질문은 하나로 좁혀집니다. 정유미 검사장이 이 프로세에 쓴 내용이 어디까지가 의견이고 어디부터가 조직 내부 질서를 무너뜨리는 언사였는지 그 경계가 무엇인지입니다. 이걸 명확히 따져보는 건 법적 몫입니다. 그런데 국민들이 더 날카롭게 보는 지점은 따로 있습니다. 정유미 검사장이 반발한 배경으로 거론되는 사안이 검찰개혁 수사와 기소 분리 대장동 항소 포기 같은 굵직한 주제라는 점입니다. 정유미 검사장은 정부와 민주당이 추진하는 방향을 비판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정치적 쟁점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검찰이 그동안 쌓아온 불신이 여기서 폭발합니다. 검찰이 정치에 거칠게 개입하던 시절에는 소신이라는 이름을 붙였고 정치가 검찰을 건드리면 탄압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같은 행위를 두고 이름만 바꿔왔다는 인식이 퍼져 있습니다. 특히 대장동 항소 포기 문제는 단순히 항소를 왜 포기했느냐로 끝나지 않습니다. 항소 포기 결론이 나온 과정과 근거가 공개되고 납득 가능한지 그게 먼저입니다. 그럼에도 정유미 검사장 비판이 항소 포기만을 겨냥한 듯 보이면 많은 사람은 이렇게 받아들입니다. 사건의 실체와 절차의 문제를 따지기보다는 정치적 전선을 만들려는 발언처럼 보인다고요? 더구나 한동훈이 법무부 장관이던 때 꾸린 2차 수사팀과 관련해 녹취록 조작 의혹, 나무다방 논란 같은 말들이 나온 상황이라면 검찰 내부에서 먼저 짚고 넘어갈 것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의혹을 돌아보지 않고 항소 포기만 정치로 몰아붙이는 모양새가 되면 정유미 검사장의 문제 제기는 설득력을 잃습니다. 비판의 방향이 사건이 아니라 진영으로 향한 순간 국민은 그 비판을 정쟁으로 분류합니다. 여기서 더 결정적인 장면이 이어집니다. 연어 술파티 회유 의혹입니다. 김광민 변호사가 12월 15일부터 국회 앞에서 1인 시위를 이어가는 이유도 그 지점에 걸려 있습니다. 단순한 읍소가 아니라 국가폭력에 대한 사과와 감금 상태 해소를 요구한다고 했습니다. 윤석열 정권이든 이재명 정권이든 대한민국이라는 주체는 같다는 말까지 꺼냈습니다. 말이 과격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김광민 변호사가 근거로 든 사실들은 가볍지 않습니다. 법무부 감찰이 7월부터 진행됐고 몇 달이 지났는데도 진척이 없다고 했습니다. 감찰 결과만으로도 사과가 먼저였다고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오마이뉴스 보도로 2023년 5월 17일 오후 6시 34분과 6시 37분 수원지검 앞 편의점 쌍방울 법인카드 결제 내역이 모두 소주 구입이었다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회유 의혹의 결정적 단서로 거론되어 온 날짜와 시간입니다. 법무부 지시를 받은 서울고검 인권침해점검 태스크포스가 안부수, 박용철, 박상용 검사 관련 의혹 인물들을 상대로 영장을 청구했지만 법원이 12월 11일 모두 기각했습니다. 이후 동력이 급격히 꺼졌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는 1심에서 징역 9년 6개월을 선고받았고 검찰은 닷새 뒤인 6월 12일 제3자 뇌물 혐의를 적용해 재차 기소했습니다. 2019년과 2020년 경기도 시절에 김성태 전 쌍방울그룹 회장이 방북 비용 등 800만 달러를 대신 납부하도록 했다는 공소 사실이 핵심입니다. 이후 이재명 대통령 당선 뒤 재판 절차가 중단되며 지연됐다고 합니다. 그 사이 법무부는 수원지검 출정을 담당한 교도관 전원을 조사했고 박상용 검사실 등의 주도로 출정 과정에서 불법 행위와 조직적 진술 조작 정황을 다수 파악했다고 전해졌습니다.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검찰에 감찰을 지시했고 감찰을 맡은 서울고검은 2023년 5월 17일 수원지검에 술반입이 있었다고 파악했다고도 했습니다. 또 김성태 전 쌍방울그룹 회장이 2023년 1월 17일부터 2024년 1월 23일까지 약 1년 구속기간 동안 184회나 출정해 조사를 받으며 편의를 제공받았다는 내용도 확인됐다고 합니다. 조사 때 육회덮밥, 회덮밥, 자장면, 갈비탕, 초밥 같은 음식이 반복적으로 제공됐다는 구체적 서술까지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조사 편의라는 말로 덮기 어렵습니다. 최소한 국민 눈에는 특혜로 보입니다. 여기서 정유미 검사장 사건과 이화영 전 부지사 사건이 한 줄로 이어집니다. 검찰은 자신이 불리한 처분을 받으면 법과 원칙, 절차 권리를 앞세웁니다. 그런데 검찰이 남을 다룰 때는 정반대였습니다. 출정 과정에서의 인권침해 논란, 회유 의혹 편의 제공 반복 출정 같은 문제는 오래전부터 누적되어 왔습니다. 이제 법무부 감찰로 확인된 내용이 있다는 말까지 나옵니다. 그럼에도 사과가 없고 책임자 처벌도 더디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이런 풍경에서 정유미 검사장이 표현의 자유를 들고 나오면 국민은 이렇게 되묻습니다. 검사들이 남의 자유를 다룰 때도 그 자유를 이렇게 존중했느냐고요. 검사 조직이 지금처럼 지지를 잃는 이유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사건 하나 사람 하나로 설명이 안 됩니다. 누적된 태도 때문입니다. 법무부 감찰 결과가 사실로 확인됐다고 전해진 사안이 있다면 해당 검사들은 최소한 징계 절차를 담담히 받아야 합니다. 좌천성 인사라 불리는 조치가 내려오더라도 그 무게를 이해해야 합니다. 사과도 필요합니다. 이화영 전 부지사에게든 절차를 무너뜨린 피해자에게든 국가가 먼저 고개를 숙여야 합니다. 그런데 현실은 반대로 보입니다. 감찰 결과를 부정하고 반발하고 내부망에서 공격하고 법정에서 민주주의를 말합니다. 이러니 국민이 등을 돌립니다. 정유미 검사장 사건도 같은 틀에서 봐야 합니다. 인사조치가 위법인지 아닌지는 법원이 가를 겁니다. 다만 여론은 이미 다른 심판을 시작했습니다. 검찰이 자기 문제에는 민감하고 남의 문제에는 둔감하다는 심판입니다. 검찰이 정치에는 적극적이고 책임에는 소극적이다는 심판입니다. 정유미 검사장이 법정에서 강조한 문장 하나가 이 모든 맥락을 이기기는 어렵습니다. 개인의 의사 표현을 말하려면 그 의사 표현이 조직을 위한 명분이 아니라 공적 책임 위에 서 있어야 합니다. 검찰이 지금까지 보여준 모습은 그 반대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논란은 개인의 억울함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검찰이 스스로 바뀔 수 있는지 아니면 끝까지 버티다 퇴장할지 그 갈림길로 보입니다. 이미 한쪽으로 기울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은 요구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개혁하라고요? 제대로 책임지라고요? 그 요구를 외면하는 순간 검찰은 또 한 번 스스로를 고립시켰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정치박사가 여러분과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